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하세요.
자, 오늘의 MC 김순택 배우님을 소개합니다.
네, 동작을 두 가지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만두. 손을 이렇게 모으시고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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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하시면 돼요.
손을 폈다가 오므렸다가
쉽죠? 2층도 해볼게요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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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폈다가 감사합니다.
뭐라고요? 뭐라고 하는 거예요?
폈다가 오므렸다가 감사합니다.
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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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가 잡았네.
아, 두 번째. 손을 흔드시면 돼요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.
쉽죠?
네. 요 두 가지예요.
안 쉽나요?
쉽죠? 자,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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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베가스.
정답입니다. 자, 가볼게요. 1, 2, 1, 2, 3, go! 만두, 콜롬비아 딤섬.
Italian ravioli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만두. 자, 만두 주면서 만두, 만두 갑니다.
난 2층.
1, 2, 3, 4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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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1, 2, 3, 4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 1, 한 번 더. 1, 2, 3, 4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아, 치는 거 아니죠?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천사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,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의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
나의 형제,
나는
닿을 수 없는 곳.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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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말을 다 밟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
즐거운 일요일 마무리 잘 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진행해주세요.
아, 예. 진행비 드릴게요. 진행해 주세요.
뭘 진행하죠?
진행비 준대, 진행비.
예, 10원 있어야죠.
아, 10원.
뭐 각자 한마디씩 하나요?
아, 예.
각자요?
네.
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
예, 저도요.
즐거우시고.
예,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이제 또 새로운 일주일. 예.
혹시 뭐 그거 뭐 10동작 그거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?
파이팅 하시고. 그거? 아, 아니요, 나 안 할 거야.
아니요.
오늘 했다, 아까.
아, 그래.
아, 그래. 아, 너 하고 싶어?
하고 싶어?
하면 되지. 왜?
하고 싶으면 하고.
어.
왜?
우리는 안 해도 돼. 하고 싶으면 해.
아, 우리는, 안 해도 돼.
하고 싶어?
같이 하는 게 나는 더 좋은데.
아니야, 우리 둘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러는 거야.
근데 10동작이 생겼구나.
어?
아니, 이래.
나 알아요.
알려줘. 알려줘.
그 혼자 해, 그래서. 알려주고 우리는 그걸 배워야 되니까.
나 근데 사실 나 다른 사람이랑 한 게 처음이야. 너무 어색해, 지금.
아, 나 진짜 형은 두 번째.
맨날, 그러게.
1동작이 뭐냐면,
아, 야,
아니. 몇 가지 알아요?
나 9가지.
나 다 알아요. 저 다 알아요.
나도 9가지. 그냥 10만 알려주면 되지. 뭐 1부터 해.
10만 원.
1부터 하고 싶어?
1부터 다, 1부터 아니, 다 같이 해야 되는데.
우린 괜찮아. 너 하고 싶으면 해. 좋아, 1부터 해줘.
1부터 다 같이 배우면서 하던데.
그래, 해.
아, 해.
따라해봐요.
따라해볼게.
1.
아, 그거 아닌데?
이거 아니라고?
너 저기 어느 팀이야?
이거 아니야?
<laughs>
원동작,
원동작.
자, 1동작,
응.
two동작, 쓰리동작, 사동작.
2동작, 따라해봐요. 3동작, 4동작. 아니야, 바뀌었어.
뭐?
4동작.
바꾸는 게 어딨어?
아, 진짜.
지금 바꿔봤어요.
바꾸기 없기.
잘 몰라서.
4동작, 5동작, 5, 5,
4동작. 5,
5, 6동작,
5동작, 6동작, 7동작.
6동작, 7동작.
너가 알려주는 거지, 우리.
7동작.
아니야, 뭐 칠하는 거잖아.
아, 잘 모른다니까요.
아니, 우리 오빠랑 집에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, 어?
7동작, 8동작, 9, 9, 10동작.
그다음에 8! 999, 999, 999.
이건 맞아, 진짜로.
이건 무슨 의미의 10이야? 다 이게 저기, 그러니까 의미가 다 있더라고.
이거 규원이 형이 만들었는데?
999, 999.
규원이가 이유를
이거 뭐 굳이 뭐 물어보진 않았는데?
10동작. 우리가 이게 뭐야 이게?
10동작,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던데?
이게 뭐야? 10동작이야?
개다리?
네.
자, 왜 10동작이지?
이게,
10, 10, 10, 10동작?
규원이, 이거 안 되는데?
자, 하고 갑시다.
<laughs> 규원이가 이거 했다고?
그럽시다.
내 친구 규원이가?
10동작?
자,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, 자, 1동작.
원동작.
아, 원이야.
그냥 할게요.
원, 1이 아니라.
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.
좋아.
이러다가 집에 못 가세요.
오케이.
네. 하나, 시작.
시작. 원동작, 두동작, 쓰리동작, 사동작, 오동작, 육동작, 칠동작, 팔동작, 999, 999, 999, 10동작, 점프.
2동작, 4동작, 7동작,
안녕!
감사합니다.